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D1 be the one. 안녕하세요, 제로베이스원입니다.
저희 제로베이스원과 제로즈의 시간으로 꽉 채워졌던 2025년 팬 콘서트 블루맨션에 이어 또 기쁜 소식이 있다고 하죠?
맞습니다. 바로 저희가 일본에서 곧 제로즈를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.
Wow.
네, KCON Japan 2025를 통해 팬분들을 또 다시 만날 수 있다고 하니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는데요.
이번 일본 KCON에서 볼 수 있는 제로베이스원 특별한 공연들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
그리고 제로베이스원이 사랑하는 K-뷰티 브랜드들은 한국 여행을 가지 않아도 올리브영 글로벌 앱을 통해서 언제든 편하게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.
특히 1년에 4번 찾아오는 대표 프로모션인 올영 세일 꼭 기억해주세요.
그리고 이번 올리브영 부스 안에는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모델로 활동 중인 컬러그램 부스도 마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.
네, 촬영 때 멤버들이 직접 사용한 제품들은 물론 컬러그램만의 귀여운 포토존도 있으니까 꼭꼭 확인해주세요.
그럼 우리 KCON Japan 2025 올리브영 부스에서
만나요! Let's KCON!
안녕!